짜지 않고 너무 달지않은 딱 좋은 맛있는 약밥입니다. 설탕양은 줄이고 건강한 재료만 듬뿍 넣었습니다. 복잡한 과정 없이 전기밥솥으로 맛있고 건강한 약밥을 만들어 보세요. 찹쌀 사백 그램 깨끗이 씻어서 한 시간 불려둡니다. 건대추 열다섯 개 깨끗이 씻어서 돌려깎기해서 씨를 분리합니다. 대추씨에 물 칠백 그램 넣고 팔팔 끓입니다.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이십 분 더 끓이고 끕니다. 대추 두 개는 돌돌 말고 잘라서 꽃 모양을 만듭니다. 대추 세 개는 납작하게 꾹꾹 눌러서 꽃 모양 깍지로 찍어줍니다. 자투리는 적당히 썰어줍니다. 남은 대추 열 개는 채 썰어서 준비합니다. 밤 열다섯 개 삼에서 사 등분으로 자릅니다. 대추물 걸러주고 물 추가해서 물 삼백오십 그램으로 맞춰줍니다. 설탕 삼십 그램, 물 어른 숟가락 한 스푼 넣고 중불로 끓여요. 그대로 계속 끓이면 노란색으로 변해요. 노란색으로 변하면 조금 더 끓여서 전체적으로 노란색이 되면 갈색까지 안 되도록 너무 태우지 않아요. 뜨거운 물 한 스푼 넣어요. 이때 확 끓어오르기 때문에 꼭꼭꼭 뜨거운 물을 넣어야 해요. 저는 정수기 백 도 물 바로 받아서 넣었어요. 뜨거운 물 넣으면 더 진한 갈색으로 변해요. 십 초 정도 색을 보며 태워주다가 불을 꺼요. 물엿 사십오 그램 넣고 섞어요. 물기 뺀 찹쌀 넣고 대추물 넣어요. 캐러멜 시럽 넣고 황설탕 이십 그램, 진간장 삼십 그램, 계피가루 이 그램, 저는 계피가루 없어서 시나몬가루 삼 그램 정도 넣었어요. 한번 섞어주고 견과 육십 그램, 저는 하루 견과만 들어있는 걸로 세 봉지 넣었어요. 대추채 밥 넣고 섞어요. 해바라기씨도 생각나서 한 줌 넣었어요. 밥솥에 넣고 취사 삼십 분 하고 십 분 뜸 들인 후 꺼내요. 약밥이 잘 되었어요. 참기름 세 스푼, 꿀 두 스푼 넣고 살살 섞어요. 윤기 짜르르 너무 먹음직스러워요.
네모난 그릇에 참기름 바르고 약밥 넣어요. 펼쳐서 채워주세요. 랩을 덮어서 평평하게 눌러주세요. 장식용 대추꽃과 호박씨를 올려요. 랩 덮고 눌러주세요. 이대로 식힌 후 썰어줍니다. 칼에 오일을 바르면 붙지 않아요. 많이 달지 않고 캐러멜 시럽을 넣어 맛과 풍미가 좋아요. 건강한 견과를 듬뿍 넣어 고소하게 씹히는 맛도 좋고 든든한 식사 대용으로도 좋습니다. 하나씩 랩에 싸서 냉동 보관해 두고 드시면 출출할 때 꺼내 먹기도 좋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의 발전에 큰 힘이 됩니다.